네, 이번 영상에서는 수원 고색동 산업단지 내에 분양하는 지식산업센터 수원 델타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수원 델타원에 대한 안내를 했었는데요. 오늘 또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번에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이 걸린 호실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수원 델타원이 위치하는 고색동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서울 경기권 굉장히 지식산업센터 핫한 지역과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수원에서 핫한 곳을 꼽으라면 광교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작년에 테라타워를 분양했던 영통지역, 이 정도는 좀 핫하다 할 수 있겠는데, 수원 델타원이 위치하는 수원 산업단지 고색동은 그렇게 아는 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핫한 이슈도 없는 상태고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고색동 난 별론데 잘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다만 수원에 거주 중이거나 고색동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 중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원 델타원은 보시는 것처럼 물류특화 제조형 지식산업센터로 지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수원 델타원 자체가 수원 산업단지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수원은 경기도 내에서 가장 많은 기업이 위치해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수원에 입주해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보면은 광교 지역에 여섯 개, 영통 지역에 열두 개 지식산업센터가 입주해 있습니다. 그리고 광교에는 추가 공급될 예정이 있고요. 영통 역시도 추가 공급될 예정인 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 수원은 역시 기업이 오래전부터 많이 포진해 있던 만큼 제조업 비중도 굉장히 높습니다. 서수원권에는 수원시 제조업의 사십 퍼센트가 밀집되어 있지만 현재 입주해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단 세 곳뿐입니다. 세 곳. 굉장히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지식산업센터가 신규로 공급되는 만큼 아무래도 이 지역 내에서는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실입주 기업 위주로 맞춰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준공이 나도 크게 공실에 대한 위험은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서울 마찬가지지만 가산이나 구로 디지털 단지, 산업단지로 돼 있죠. 산업단지로 있어서 초기에는 많이 꺼려 했으나 지금 뭐 완전 굉장히 핫합니다. 뭐 분양하는 곳을 구하기가 힘들 정도죠. 너무 큰 경쟁이 불어와서 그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많은 기업이 위치해 있는 만큼 입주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는 겁니다. 공실에 대한 위험이 덜하다는 거죠. 여기 수원 델타원 역시도 수원 산업단지에 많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임대를 놓거나 뭐 매매를 할 때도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수원 델타원의 사업 개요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삼천 평, 연면적 만 구천오백여 평으로 건축이 되겠습니다. 수원 산업단지 내에 유일한 물류특화 제조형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보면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천구십팔 다시 이 번지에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연면적 만 구천오백여 평이라는 거, 그리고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 올라갑니다. 주차 대수는 법정 대비 백구십삼 퍼센트를 적용한 사백팔 대의 주차 공간을 뽑았습니다. 인근에 있는 세 곳 모두 가장 큰 단점이 주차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주차 공간이. 그래서 일단 지금까지 노상 주차장 길가에 막 주차를 해놨는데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죠. 수원시에서 열심히 딱지를 끊으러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부족한 주차 공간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곳으로 이전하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수원 델타원은 우선 주변의 다른 지식산업센터보다 뭐 설계도 설계지만 많은 주차 공간을 확보했다는 점, 그 부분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상품 특징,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 드라이브인 시스템, door to door가 적용돼서 차량이 호실 내부로 진입해서 하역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편리한 직선형 램프, 차량 램프를 직선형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차들이 원형 램프로 다니게 되면 아무래도 시야 확보라든가 이 차량 폭, 운전이 좀 미숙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화물차가 내려오거나 하면 당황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운전자가 시야 확보도 용이하고 운전하기 편하도록 직선형 램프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형 출입문을 통한 효율적 하역 시스템을 제공한다. 대형 출입문은 이제 폭 삼 미터, 길이 삼 미터의 대형 출입문을 해서 차량이 호실 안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전혀 큰 어려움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대형 출입문, 그리고 door to door가 가능한 호실 안으로 화물 차량이 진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차량의 램프 폭은 팔 점 이 미터로 넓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삼 톤 화물 차량까지 수월하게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하였고요. 그래서 보시면 지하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직선형 램프를 통한 차량 이동이 가능하다. 각 호실 안에서 입출고가 가능하다. 제곱미터당 약 일에서 일 점 이 톤 하중 설계로 제조업 맞춤 설계를 하였다. 폭 삼 미터, 높이 삼 미터의 출입구 적용으로 차량 진입이 용이하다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을 하는 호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은 임대가 맞춰질 때까지 잔금에 대한 대출이자 그리고 호실에 대한 관리비를 지급해준다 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추가로 나가게 될 비용, 그리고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것은 공실에 대한 위험이 될 겁니다. 건물이 준공이 나고 이제 잔금을 치르고 소유권이 이제 된 이후부터는 이제 모든 걸 다 내가 떠나야 되는 거죠. 대출 이자, 호실에 대한 관리비 계속해서 내가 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공실에 대한 위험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자금이 계속 들어가게 되는 거고 내 수익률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가장 위험한, 주의해야 될 부분이 되겠는데요. 지금 수원델타원 같은 경우는 일 층에 대행사에서 부동산을 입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입점해서는 투자하신 분들 호실을 임대를 맞춰드리는 일을 하게 될 텐데요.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으로 이러한 공실에 대한 위험, 그리고 추가 투입되는 자금에 대한 그 위험까지도 다 여기서 책임져 준다는 겁니다. 대행사에서는 일단 임대도 맞춰 드릴 거고요. 어떻게 맞춰 드리냐? 정해진 조건대로 확약서를 쓸 겁니다. 여기 이 호실은 얼마에 얼마로 맞춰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조건으로 맞춰 드릴 때까지, 임대차 계약이 체결될 때까지는 이제 이쪽에서 추가 납부되는 돈, 이자나 관리비를 납부해 준다는 거고요. 그리고 임대차가 맞춰지고 나면 그때부터 관리비는 임차인이 낼 것이고 대출에 대한 이자는 내가 월세 받는 거에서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 진행되는 호실은 오백사 호, 오백오 호, 오백육 호, 그리고 오백칠 호, 오백팔 호는 묶어서 두 개로 분양을 합니다. 오백사 호부터 보시면 전용면적 삼십 점 사구 평, 분양평수로 육십 점 영구 평입니다. 오백사 호. 그리고 보증금 천육백에 월 백육십으로 임대를 진행을 할 겁니다. 공급가 삼억 팔천칠백육십이만 육천이백칠십 원, 분양가는 사억 이천 정도입니다. 공급가에서 대출 팔십 퍼센트를 적용을 하고, 그리고 보증금 천육백에 월 백육십으로 임대를 놨을 경우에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백오 호와 오백육 호는 면적과 금액이 동일합니다. 오백오 호, 오백육 호 전용면적 이십칠 점 사사 평, 분양면적 오십사 점 영구 평, 공급가는 삼억 사천팔백. 그리고 오백오 호, 오백육 호는 보증금 천사백오십만 원에 월 백사십오만 원으로 임대차를 맞춰드릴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대출 팔십 퍼센트의 임차 조건 이렇게 했을 때 수익률은 십삼 점 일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백칠 호와 오백팔 호 전용 면적은 오십삼 점 팔팔 평입니다. 이 두 개 호실은 합쳐서 분양을 합니다. 분양 면적은 백육 점 이 평, 보증금 이천팔백에 월 이백팔십으로 임대차를 맞춰드릴 예정이고요. 공급가는 육억 팔천칠백, 그리고 분양가는 칠억 사천오백, 예상 임대 수익률은 약 십이 점 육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세부 견적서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사 호, 오백사 호는 천육백에 백육십으로 맞춰드릴 건데요. 전용면적 삼십 점 사구 평, 분양가는 삼억 팔천칠백육십이만 육천이백칠십 원입니다. 그래서 부가세까지 합한 금액은 사억 이천십만 원이 되겠고요. 납입 조건은 뭐 계약금 십 퍼센트, 그리고 중도금 삼 차는 무이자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잔금 육십 퍼센트가 되겠는데요. 특별히 뭐 개인 신용이나 뭐 문제가 없다면은 팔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가능하기에 십 퍼센트 계약금 납입하고, 그리고 잔금 시에 추가로 십 퍼센트를 납입하면 되겠습니다.
수익률 분석표를 보면은 오백사 호에 대한 수익률 분석입니다. 전용면적 삼십 점 사구, 공급가는 앞에 안내해드린 그 금액 그대로 적어놨습니다. 삼억 팔천칠백, 분양가는 사억 이천십만 원. 공급가 브이에이티를 빼고 어쨌든 내가 부가세 납부하는 거는 환급받는 내용이기 때문에 부가세를 제외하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공급가 삼억 팔천칠백, 그리고 대출 팔십 퍼센트를 받겠습니다. 대출 팔십 퍼센트 금액은 삼억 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자는 우선 이 점 팔 퍼센트로 계산했습니다. 물론 잔금 시점에 가야 내가 납부해야 될 이자, 이율이 확정이 되겠지만 지금 현재는 약 이 점 오에서 이 점 팔 퍼센트의 이율을 적용을 합니다. 일단 보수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점 오가 아닌 이 점 팔 퍼센트를 넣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 넣었을 때 연간 이자는 팔백육십팔만 이천팔백이십팔 원이 되겠고요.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약 천칠백팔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기 비용은 영 점 사 퍼센트를 적용했습니다. 백오십오만 원 정도가 등기 비용이라고 예상을 하고요. 월 임대료는 이만 팔천 원씩 계산이 되네요. 천육백에 백육십만 원. 이건 확정해서 맞춰드릴 겁니다. 이 이상으로 맞춰드린다는 겁니다. 그럼 최저가 천육백에 백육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간 임대 수익은 월 임대료 곱하기 십이, 천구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연간 순임대 수익은 이 임대 수익에서 연간 이자를 뺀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연간 순임대 수익은 천오십일만 칠천백칠십이 원, 월 순수익은 팔십칠만 육천 원. 총 필요 자금은 부가세 제외하고 내가 들어가는 금액은 팔천구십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팔천구십만 원. 그래서 월 순수익은 팔십칠만 원. 이렇게 계산해 보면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임대 수익률 계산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드린 게 이율이랑 임차 조건이었습니다. 근데 임차 조건은 천육백에 백육십으로 확정입니다. 그리고 이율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일단 조금 다소 높게 맞춰놓긴 했습니다. 만약 이 점 팔 퍼센트라 그러면 이만큼 내는 거고, 만약 이거보다 더 낮게 받으면 이 점 칠, 이 점 육, 이 점 오의 이율을 적용받게 되면은 수익률은 이보다도 더 높아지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백오 호입니다. 오백오 호는 천사백오십만 원에 월세 백사십오만, 임대 수익률은 십삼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칠 평, 공급 금액은 삼억 사천팔백칠십팔만 원, 분양 금액은 삼억 칠천팔백이 되겠고요. 임대 수익률을 보면은 똑같이 삼억 사천팔백에서 공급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공급가의 팔십 퍼센트 대출 이억 칠천구백이 되겠고요. 이자는 이 점 팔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적용했고 등기비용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임대보증금 천사백오십만 원의 월 임대료는 백사십오만 원. 이건 이제 확정입니다. 그래서 했을 때 쭉 내려오면 수익률은 약 십삼 점 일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오백오 호와 오백육 호는 면적과 금액이 동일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임차 보증금도 역시 똑같이 천사백오십만 원에 월세 백사십오만 원으로 맞춰드릴 예정이기에 임대 수익률은 십삼 점 일구 퍼센트로 동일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백칠 호와 오백팔 호 보증금 이천팔백만 원에 월세 이백팔십만 원으로 맞춰드릴 예정입니다. 임대 수익률은 십이 점 육오 퍼센트가 되겠고요. 전용 면적은 두 개 호실 오십삼 점 팔팔 평, 공급금액은 육억 팔천칠백오십만 원, 분양가는 칠억 사천오백이 되겠습니다. 오백칠 호와 오백팔 호의 임대 수익률을 보면은 공급가 육억 팔천칠백, 대출금액 팔십 퍼센트, 그러면 오억 오천까지 대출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연간 이자는 이 점 팔 퍼센트를 적용했습니다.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 등기 비용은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했을 때 총 필요자금은 일억 사천삼백팔십칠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쭉 계산했을 때 임대 수익률은 십이 점 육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원 델타원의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수원 델타원이 있는 고색동 자체가 그렇게 핫한 지역이 아닌 만큼 아시는 분, 이 지역에 대해 아시는 분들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 지식산업센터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중에 좀 안정적으로 이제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수원 델타원 아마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업이 많이 포진해 있는 만큼 크게 공실에 대한 위험이 적을 거고요. 그리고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 해당 호실에 대해서는 어쨌든 공실에 대한 위험 자체를 아예 제거를 해줍니다. 지금 분양받으신 분들이 책임져야 될 이자 비용이라든가 관리비를 어쨌든 책임져 주기 때문에 음, 좀 부담 없이 임대 사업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현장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천구십팔 이 번지가 되겠고요. 분양 홍보관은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천백오십이 번지 수원 벤처밸리 이 차에 있습니다. 분양 홍보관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원 델타원의 임대차 지원 프로모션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